수학의 답, 루트 x 이하의 자연수의 개수 또는 자연수 구하기 유형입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아마 시중에 문제집, 집에 문제집 한 권쯤은 있나요? 자, 한 번씩 문제집 펼쳐서 보신다면 조금 난이도 높은 단원 마무리나 아니면 아예 고난도라고 돼 있는 페이지에 이 유형 fx는 루트 x 이하의 자연수의 개수 또는 fx는 루트 x보다 작은 자연수의 개수 등등의 표현이 있고 뭐 f 몇 서부터 몇 가지 합 또는 뭐 개수 뭐 이런 걸 묻는 문제가 나와요. 굉장히 유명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아마 한 번쯤은 풀어봤을 거고, 자, 오늘은 서술형으로 우리가 답을 쓰는 연습을 해보도록 할 텐데 같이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일단 fx가 루트 x 이하의 자연수의 개수다라고 했는데 그게 무슨 얘기인지를 좀 생각해 봐야 되겠죠. 저렇게 안 들어오는 이유는 뭐죠? 우리 마음속에 저게 x거든, 문자거든. 문자라 잘 안 들어와요. 그러니까 우리가 숫자를 하나 예를 들어 볼게요. F1에서부터 F10까지 합인데 선생님이 간단하게 F6이라는 건 그럼 뭐지? 한번 해볼게요. 하나하나 구해야 더할 거 아니야, 그죠? F6, x자리에 6 썼어. x자리에 6 써보면 루트 6 이하의 뭐란 얘기예요? 자연수의 개수. 쭉 따라가면 되죠. 자연수의 개수. 그럼 루트 6이 대략 몇인지는 여러분들 구할 수 있죠. 자, 루트 6은 제곱하면 뭐가 됩니까? 제곱하면 6이에요. 제곱수 중에 6 근처에 있는 게 4하고 9가 있죠. 앞뒤에 있는 게. 2의 제곱이 4고 3의 제곱이 9거든. 그러면 결과가, 제곱한 결과가 둘 사이에 있다는 얘기는 루트 6은 2와 3 사이에 있다는 얘기예요. 2와 3 사이에 있다는 얘기는 뭘 의미해? 2점 몇이라는 얘기예요. 2점 몇 하고 끝없이 가죠, 물론. 그거 이하의 자연수는 2점 몇보다 작거나 같은 자연수는 1과 2 몇 개? 2개니까 F6의 값은 2다, 이 얘기야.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F1에서 F10까지 더하라고 하는데 여기서 포인트는 누구냐 하면 바로 이거예요. 이거 다 쓸 거야? 10까지? 아니에요. 어떻게 할 거냐면 포인트는 이거야. 무슨 얘기냐면 여기 그러면 F2, 3 있고 F4 있고 여기다 그 다음 뭐 쓸 것 같아요, 선생님이? 한번 예상해 보세요. 9 쓸 거예요. 그 다음은 뭐 쓸까? 쓴다면 F16을 쓸 거예요. 아, 느낌 왔다. 괄호 안에 뭐? 자연수의 제곱이 들어왔네. 자, 왜? 우리는 알 수 있는 게 F1 그러면 루트 1 이하의 자연수니까 한 개잖아, 그죠? 근데 F2 그래도 루트 2 이하의 자연수는 한 개예요. F3 그래도 한 개예요. 루트 3 이하의 자연수는 1점 몇이죠, 루트 3이. 그러니까 한 개밖에 없거든. 근데 F4가 되는 순간 루트 4는 얼마야? 2잖아. 2 이하의 자연수는 2개. 그러면 결국 F4에서부터 F8까지가 뭐란 얘기야? 다 2란 얘기야. 왜? F9가 돼야 3이 되니까 루트 9는 3이라서.
그럼 F10은 얼마? 똑같이 3이겠죠. 왜? F16이 되어서야 루트 4니까 4가 될 수 있거든. 이하의 자연수의 개수가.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기준이 되는 이 부분 있죠. 이것만 생각할 수 있으면 나머지 그 사이에 있는 거 F1, 2, 3, F4, 5, 6, 7, 8, F9, 10, 11, 12, 13, 14, 15 이렇게 다 똑같다라는 걸 알 수 있어야 돼요. 그러면 결국 이들의 합을 구하라는 얘기는 F1에서부터 F3까지는 1이야. F1, 2, 3이 1이야. 1이 몇 개? 3번 더해져. 그 다음 F4, 5, 6, 7, 8, 4, 5, 6, 7, 8 5개가 2예요. 결국 2는 몇 번 더해져? 5번 더해져. 그 다음에 3은 F10까지니까 몇 번 더해져? 2번 더해져. F9와 F10 2번. 됐죠? 그래서 이 결과를 계산해주면 3 더하기 10 더하기 6이니까 결과는 뭐가 된다? 19다. 이렇게 구하는 유형입니다. 자, 루트 몇 이하의 자연수의 개수 구하기. 우리는 기준점이 뭐였다? 그 루트 몇 x 자리에 자연수의 제곱인 1, 4, 9, 16을 넣어서 앞뒤를 비교해서 생각한다. 오늘 수학의 답이었습니다.
Stand by your man. Give him two arms to cling to and something warm to come to when nights are cold.